안녕하세요. 토플 스피킹 빅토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천십구 년도 팔월부터 바뀐 뉴토플에 대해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기존에 있는 커리큘럼으로 정말 내가 공부를 해서 탄탄하게 준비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토플 공부를 해야겠어 라고 마음을 먹으시고 나서는 listening, reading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고요. 스피킹은 나중에 템플릿만 외우면 되겠지 라고 하면서 거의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것처럼 템플릿만 미친 듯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매우 아쉽습니다. 템플릿을 외우는 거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유연하게 적용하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그냥 정말 미친 듯이 달달달 외운 게 외운 티가 나게 마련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어떻게 준비하면 되느냐? 일단은 템플릿이 쉬워야 외우기가 좋고요. 그리고 이 외운 게 자연스럽게 전달이 되려면 어, 현, 최신 경향의 현실성 있는 문제들, 그러니까 정말 진심 뉴토플 바뀌었다는데 최근 문제들이 어떻게 되는지 계속 반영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마지막에는 이 외웠었던 문제들과 그다음 아, 외웠었던 템플릿을 가지고 이 외운 템플릿으로 요즘 문제들을 적용해 가시면서 실제로 문장을 자연스럽고 쫀쫀하게 만드는 멘탈 갑 되기 훈련을 하셔야 실제 시험장에서 그 뭐 막 불안하고 어렵고 왠지 막 말 좀 안 나올 것 같고 막 옆에 영어 너무 쫀쫀하네, 앞에 뭐 옆에 시험 보는데 앉아있고 막 이럴 때 멘탈 갑이 되면서 내 거에 오롯이 집중하는 그런 연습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준비하면 되느냐? 먼저 정확한 목표를 잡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보통 목표를 난 그냥 좋은 점수 나오면 되게 좋죠. 이러면 여러분 만점 받는 거 되게 좋죠. 근데 만점을 향해서 미친 듯이 달려가는 것보다는 우리 학교에서는 내가 목표로 하는 학교가 어디 어디 어디니까 이 학교에서 미니멈 점수가 이십삼 점이라서 나는 최소 삼 개월 안에 뭐 이십삼 점을 만들어야 돼. 이런 식으로 잡는 게 좋지. 아, 이십삼 점이라고 써있기는 하지만 나는 이십육 점을 만들어야 되겠어. 이렇게 막 길게 잡고 하시는 것보다는 정말 내가 목표로 하는 학교가 목표 점수가 어디니까 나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런 뭔가 이제 그 기본적인 프레임을 잡고 공부하시는 게 멘탈이 갑이 되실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공부하면 하실수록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이 토플 문제들이 난이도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팔십 점에서 백 점 정도로 목표로 공부를 하시는데요. 팔십 점 목표 점수를 받을, 어, 그 require 하는 학교들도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뭐 석사 내지는 석사 이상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또 백 점 이상 목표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두 개의 목표를 가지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준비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달 동안 어떻게 공부를 하면은 커리큘럼을 달성해서 목표를 찍을 수 있느냐? 자, 지금 번호에 나와 있는 거는요, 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달에, 두 번째 달에 여러분이 뭘 하면 되느냐? 자, 먼저 육십 플러스, 칠십 플러스, 팔십 플러스, 구십 플러스, 백 플러스 모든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려고 하실 때 모두에게 필요한 기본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일단 육십 플러스 입문 레벨에 있는 발음 연습, 전달력 클리닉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그냥 발음만 알려주는 것보다는 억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쫀쫀하게 채점자를 설득하기 위해서는 쉬어가는 부분을 어떻게 해서 잘 잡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까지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이 발음 연습, 전달력을 쫀쫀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강의를 좀 들어가시면 될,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본 동사 여섯 개로 네이티브 되기, 그 다음에 진짜 말하기는 문장 구조 강의들이 있는데 이런 강의들은 어떤 강의냐면 특히 speaking에서 필요한 구동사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get in, get away, get out of, get, uh, get into 등등등 전부 다, 다 다른 뜻을 가지고 있죠. 같은 동사지만 전치사가 뭐냐에 따라서 뜻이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설명해주는 기본 동사 강의들, speaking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강의예요. 표현이거든요. 표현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발음이 좀 부족해, 전달력이 좀 부족해, 나는 speaking에서 사용하는 그런 동사들을 많이 어, 입에 그냥 짝짝 붙고 있지는 않아, 뭐 이런 부분들. 그래서 문장 구조와 동사를 연습을 많이 하실 수 있는 그런 강의들이기 때문에 레벨에 상관없이 여러분이 공통적으로 다 들으시면 좋은 부분들이니까 참고하셔서 여러분이 제가 이제 앞으로 설명드릴 커리큘럼에 포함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팔십 플러스 목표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달은 이제 두 달 코스 중에 첫 번째 달은 아까 공통 강의들을 들어가시면서 칠십 플러스 기본의 영단기 스타트 정규 강좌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제 뉴토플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기즘, 지금 영단기 스타트 정규 강좌는 여섯 개 문제에 대해서 제가 풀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거 말고 나머지 이 번, 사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육 번 문제들만 뽑아서 공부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 어떤 문제들 유형이 어떻게 바뀌었나요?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제가 그 뉴토플에 관련된 강의를 십 분짜리를 찍었으니까요. 그거를 보시면서 아, 뉴토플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요것만 뽑아서 공부하면 되는구나라는 거 참고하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규 강좌를 보시면서 스타트 교재로 칠십 플러스 레벨에서 기본적인 템플릿 쌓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달에서는 영단기 기본서 현장 정규 강좌를 들으면서 현장 강좌를 조금 더 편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냥 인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카메라 보면서 혼잣말 하는 거가 있는데 어, 현장 강좌는 아무래도 학생들이 앉아있기 때문에 질문이 그때그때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현장 강좌를 선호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선호의 차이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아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십 플러스 영단기 기본서 현장 정규 강좌를 보시면 되는데 저 강좌보다 조금 더 업데이트된 최근의 문제들이 어, 있는데요. 팔십 플러스 목표에서 두 번째 달에 요 강의 말고 들을 수 있는 얼터너티브, 지금 대안을 드리는 거세요. 그래서 기본서 현장 강좌 말고 십오 일에 끝내는 이십이 점 강의나 야매 토플이라고 해서 칠십이 시간 야매 스피킹의 정석이라는 강의가 있는데요. 야매 토플 팔십 플러스 현장 강의 촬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매라고 되어 있는 강의나 십오 일에 끝내는 이십이 점 요 강의들이 그, 그, 그래도 좀 더 최신 강의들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참고하셔도 괜찮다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모든 강의들은 지금 제가 이, 이, 이 지금 커리큘럼을 촬영하는 게 팔월인데요. 팔월, 구월, 시월까지 꾸준하게 시험을 보면서 자료와 교재들을 업데이트를 계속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이제 여러분이 어, 교재와 강의가 업데이트 되기 전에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지금 커-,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자, 구십 플러스나 백 플러스 목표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어떻게 공부하면 되느냐? 첫 번째 달은 구십 플러스 레벨에서 스피킹 정규 강좌를 촬영, 어, 촬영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가 아주 최근에 거-, 촬영한 강의고요. 이 정규 강좌에 나와 있는 강의를 참고하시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여섯 개 문제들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 중에 두 문제 빼고 나머지 네 문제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공부하시면 좋은 거, 비밀 문장 다섯 개로 독립형 만점. 독립형 문제들이 다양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독립형 중에서, 어, 전체 여섯 개 문제였을 때 이 번이 지금 살아남아서 요 뉴토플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문제들을 참고하셔서 문제를 봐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템플릿과 전략 문장들을 열심히 잘 외웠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달에 actual test, 제가 이제 저 교자, 어, 뭐야, 교재 직, 직강인데요. 저자 직강인데요. 백 플러스 실전 레벨에서 실전 문제들을 좀 쭉 한번 보시면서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백 플러스 정규 강좌를 보시면 되는데요. 실전서를 활용하셔서 난이도 높은 문제들의 실제 현장, 어, 현장에서 여러분이 실제 시험장에서 어떤 문제들이 나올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때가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부분에 착용한, 참, 참고하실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를 푸시고도 만약에 어, 저는 좀 더 연습하고 싶은데요 하시는 분들은 백 플러스 실전 레벨에서 actual test 십 회 연습하는 강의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보시면서 참고를 추가적으로 들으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뉴토플 스피킹 성공 전략 강의를 어, 제가 십 분 정도의 길이인데요. 어떻게 하면 뉴토플을 점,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놨으니까 어, 지금 커리큘럼을 보시고 또 요런 강의도 참고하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커리큘럼에 진행을 하다가도 궁금한 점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학습 질문에다가 저에게 지, 질문해 주시면 최소 뭐, 어, 바로 대답을 해주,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뭐 하루 이틀 만에는 무조건 대답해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대답해 드릴 테니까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질문을 올려주시고, 시험장에서 반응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답을 할 수 있으려면 그만큼 탄탄한 준비가 필수입니다. 여러분, 요행은 없고요. 정도로, 정도로 걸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정도를 그래도 빨리 끝낼 수 있도록, 그 길을 조금 더 빨리 당길 수 있도록 제가 최대, 최대한 노력해서 여러분한테 노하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직접 강의에서 뵙겠습니다.